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멘.
하나님, 저희들 새해 벽두 아버지 이 새해를 시작하면서 아버지 하나님의 도우심을 얻고자 하나님 이 자리에 나와 하나님 앞에 기도하게 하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 이천이십삼 년도 한 해를 저희의 힘과 저희의 노력과 저희의 실력으로는 살아갈 수 없음을 이 시간 주님 앞에 고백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이곳 가운데 친히 임재하여 주셔서 저희들의 심령 가운데 예수님의 사랑으로 충만케 하여 주셔서 한 해 동안 주님 사랑에 감격함으로 살아가기 부족함이 없도록 하나님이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밤에 나와 기도하는 주의 아버지 권속들, 우리 귀한 성도님들, 우리 권사님을 기억하여 주셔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아버지 내용 내용마다 조목조목 하나님 앞에 상달되어지는 역사의 시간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이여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저희가 여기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는 일하심을 믿사오니 주님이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께서 함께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하고 바라오며 거룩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우리 옆에 좀 인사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이 한 해 함께 하십니다. 시작. 하나님이 이 한 해 함께 하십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이 한 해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아멘.
자, 우리 하나님 말씀 우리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님 말씀 우리 누가복음, 자, 누가복음 이십이 장입니다. 누가복음 이십이 장입니다. 누가복음 이십이 장, 자, 우리 삼십일 절에서 삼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자, 삼십일 절에서 삼십사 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시몬아 시몬아, 보라 사탄이 너희를 밀가부르듯 하려고 요구하였으나
그러나 내가 너를 위하여 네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기도하였노니 너는 돌이킨 후에 네 형제를 굳게 하라.
그가 말하되 주여, 내가 주와 함께 옥에도 죽는 데에도 가기를 각오하였나이다. 삼십사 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이르시되 베드로야, 내게 네게 말하노니 오늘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모른다고 부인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할렐루야. 자, 오늘 어, 새해 우리 영적 기선을 잡읍시다 라는 말씀으로 함께 하나님 말씀을 나누기 원합니다.
아멘.
자, 우리가 이 권투라든지 또 우리 킥복싱이라든지 이런 운동을 할 때 링 위에 먼저 딱 오르면서 어, 서로의 눈을 쳐다봅니다. 서로의 눈을 쳐다보면서 그 눈싸움을 하고, 그리고 막 이 눈으로 서로 노려보면서 어, 상대를 막 제압하려고 하는 어, 그런 것들이 꼭 이 권투라든지 또는 이 킥복싱 가운데 보면은 많이 나타납니다. 근데 우리가 실력이 있고 그리고 우리가 기량이 있어도 이 사람이 내가 이 경기에서 이 지금 이 경기에서 이길 수, 이길 수 있다는 그런 자신감을 잃어버리면 아무리 실력이 있다 할지라도 그 기량을 제대로 발휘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권투 선수들이, 킥복싱 선수들이 그 링 위에서 서로 눈을 막 노려보면서 쳐다보면서 막 눈싸움하는 이유가 무엇이냐면은 기선제압을 하려고 합니다. 기선제압을. 그래서 그 미국에 가면은 어, 무하마드 알리라는 권투 선수가 옛날에 있었습니다. 근데 그 무하마드 알리라는 권투 선수가 어, 항상 어떤 말을 했냐면은 상대방한테 너는 오늘 진다. 너는 오늘 진다. 그리고 너는 오늘 나한테 끝장이다. 라고 하면서 상대를 어떻게 하냐면 막 기선제압을 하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가 이 새해를 시작하면서 어, 우리가 이 새해를 시작하면서 우리가 어, 저도 참 어, 우리 성도님들한테 어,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은 어, 이렇게 편히 쉬시는데 아, 이렇게 기도해야 하니까 이렇게 오시라 이렇게 하기가 조금 어떻게 보면은 약간 송구스러운 부분도 없잖아 있었지만은, 그런데 우리가 새해를 시작하면서 우리가 그 기선을 제압을 해야 됩니다.
아멘.
솔직히 그 일 년에 아, 이 기도, 기도원이라는 그 장소에 가 보면은 가장 사람이 많은 때가 언제냐면은 여름하고 그 연초하고 연말입니다. 다른 때는 이제 다른 때보다도, 예, 다른 때도 있지만은, 그런데 이제 우리가 새해를 시작하면서 이 영적인 이 기선을 잡고 우리가 나가야지만이 한 해 동안 우리가 마귀하고 또 우리에게 있는 사탄과 우리가 싸웠을 때 그 사탄과 마귀의 세력을 우리가 누르고 이길 수 있는 그런 역사가 우리 삶 가운데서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우리 성도님들 새해를 시작하면서 이 한 주가 우리에게 있어서는 정말로 어떤 시간이 될 수 있냐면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능력을 주시고 우리에게 힘을 주시고 또 우리가 한 해를 살아가면서 있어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중심을 보십니다. 할렐루야. 하나님께서는 나 여호와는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무엇을 보느니라? 중심을 보느니라. 우리가 얼마든지 집에서 쉴 수도 있고 빨리 들어가 갖고 어 뭐 다른 일도 할 수도 있지만은 우리가 나와서 하나님 앞에 이 기도하는 이 모습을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지켜보시고 일 년의 삶을 주님께서 역사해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나와서 우리가 자녀를 위해서 기도하고 그 자녀의 그 앞길, 우리가 아무리 노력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붙들어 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의 삶 가운데 건강, 우리가 보약도 먹고 여러 가지 뭐 운동하기 위해서 여러 트레이닝을 한다 할지라도 어저께가 며칠이었습니까? 일월 일일이었잖아요. 근데 어저께 일월 일일에 산에 오십 대 한 분이 산에 올라갔다가 내려오시, 내려오다가 심정, 이, 이 저거, 심장이 이상해서 하고 구급대가 왔다는 거예요. 십 분 만에, 어떻게 그 산에서 십 분 만에 병원을 가는지, 어떻게 십 분 만에 병원을 가는지 좀 참 의아했었는데 십 분 만에 병원을 갔는데 심정지로 이제 사망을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성도님들, 그 오십 대, 어, 그 오십 대 남자가 왜 산에 갔겠습니까? 새로운 한 해를 산에서 올라가서 높은 고지에서 한번 한 해를 한번 내가 열심히 해봐야겠다, 이런 노력으로 간 겁니다. 그러나 아무리 사람이 노력을 하고 아무리 사람이 어떤 다짐을 하고 어떤 여러 가지 이 결단을 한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셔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셔야지만이 그 하나님께서 주신 힘과 능력으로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을 우리 성도님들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에 우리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삼십일 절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십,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삼십일 절입니다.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삼십일 절. 자, 시작. 시몬아, 시몬아, 보라, 사탄이 너희를 밀가루듯 하려고 요구하였으나. 아멘. 우리가 새해를 출발하면서 어, 이 누가복음 이십이 장에 등장하는 말씀처럼 우리가 새해를 출발하면서 주님을 향한, 주님을 향한 여러 가지 결단과 각오와 여러 가지 우리 결심이 있습니다. 근데 마치 우리가 새해를 시작하면서 주님을 향하여서 우리가 주님 사랑하신 줄 믿습니다. 여기 계신 분은 다 주님 사랑하십니다. 다 주님을 향하여서 내가 주님을 위해서 이렇게 이렇게 살겠습니다. 앞으로 내가 이렇게 이렇게 하겠습니다. 라면서 주님을 향하여서 내가 고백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오늘 등장하는 이 어, 말씀 가운데 주님을 향한 고백한 한 인물이 등장하는데 그 사람이 누구였냐면은 베드로라는 사람이 고백을 합니다. 베드로라는 제자가. 그 베드로라는 제자가 이런 고백을 합니다. 자, 삼십팔 절입니다. 아, 삼십삼 절. 자, 시, 이십이 장 삼십삼 절 시작. 그가 말하되 주여, 내가 주와 함께 옥에도 죽는 데에도 가기를 각오하였나이다. 아멘. 주여, 내가 주와 함께 옥에도 죽는 데까지 가기를 각오하였나이다. 이게 어떻게 보면은 새해를 시작하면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의 그런 마음과 결단입니다. 주님, 제가 이 한 해 동안 정말 주님을 위해서 정말 주님을 사랑하고 믿음 떠나지 않고 그리고 날마다 날마다 천국 소망을 바라보면서 내가 나가겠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오늘 삼십삼 절에 나와 있는 이 베드로와 같은 결단을 누구나 다 새해에 어떻게 해요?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참으로 안타깝게도 베드로는 예수님을 삼 년 육 개월 동안 따라다녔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베드로가 이제 베드로가 베드로를 향한 그 베드로의 지금 영적인 상태는 어떤 상태냐면은 사단이 너를 밀가부로 지금 하고 있다. 너 예수님이 베드로한테 그러는 거예요. 너가 나를 위해서 오게도, 너가 나를 위해서 정말 죽는데도 이렇게 말하지만은 너 지금 영적 상태가 사탄이 너를 밀가부로 탄다는 것은 뭐냐면 사단이 가지고 논다는 겁니다. 막 하나님께 참소한다는 거예요. 그거만, 그만큼 신앙이 지금 어떤 상태냐면은 무게가 지금 없다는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아, 올 한 해를 시작하면서 우리 성도님들, 우리 지금 현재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은 진짜 여기 계신 우리 성도님들 한 사람 한 사람 아주 뛰어나십니다. 할렐루야. 제가 봤을 때는 진짜 우리 대한민국에서 여기 계신 성도님들만큼 훌륭한 분이 없어요. 할렐루야. 예, 예, 진짜입니다. 예. 근데 우리 성도님들 그렇지만은 우리가 이 한 해를 시작하면서 자만하면 안 됩니다. 절대 내가 방심하면 안 됩니다. 내가 지금 어떤 상태인지를 알아야 돼요. 그래서 참 제가 이 일 년에 일월 첫 주만 되면은 원래는 그 작년까 작년에 재작년 이제 새벽 기도를 이제 특별 새벽 기도를 했었는데, 근데 이상하게 올해 어떤 마음이 들었냐면은 저녁 기도를 한번 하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갑자기 든 거예요. 그래서 예, 그래서 이제 저녁 기도를 하는 건데 지금 어떤 상태냐? 우리 삼십일 절에 시몬아 시몬아 보라 사탄이 너희를 밀가부로 듯하려고 요구하였으나, 삼십이 절 시작. 그러나 내가 너를 위하여 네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기도하였노니 너는 돌이킨 후에 네 형제를 굳게 하라. 아멘. 이 시간에도 우리 성도님들 향해 누가 기도해 주시냐? 주님이 기도해 주십니다. 할렐루야. 예수님은 베드로가 지금 아직 신앙이, 이 신앙의 무게가 없고, 그리고 의혹은 굉장히 많고, 마음 가운데서 나를 사랑한다, 주님을 나를 사랑하는 것은 정말 크지만은, 그러나 믿음의 사람에게 가장 중요한 실체는 뭐냐면은 영적인 힘입니다. 영적인 힘이 있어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여자라 할지라도 뭐 우리 아니 아무리 노인, 노인들 이렇게 어르신이라 할지라도 영적인 힘이 갖고 계시면은 함부로 못합니다. 함부로 그 이게 대하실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영적인 힘이 있기 때문에 이 절대로 있잖아요. 사탄 마귀가 어, 덤벼들지 못합니다. 근데 지금 현재 거의 막바지에 예수님을 이제 따라다니, 따라다니면서 거의 삼 년 육 개월의 막바지에 왔는데도 불구하고 아직 베드로가 어떻게 해요? 영적인 체력, 영적인 힘이 없는 거예요. 그러면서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삼십사 절에 이르시되 베드로야, 내가 네게 말하노니 오늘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모른다고 부인하리라 하시니라. 아직 세 번 부인했습니까? 안 했습니까? 아직 안 했습니다. 근데 예수님은 부인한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지금 베드로는 주님 무슨 말입니까? 제가 옥에도 갈 수 있습니다. 주님이 옥에도 갈 수 있다는 것은 죽을 수도 있다는 거예요. 내가 목숨을 던져서 주님을 따라갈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오늘 우리도 새해를 시작하면서 일월 일일이라는 이 날을 시작하면서 새해를, 새해를 향하여서 나도 어떤 결단이 있고 각오가 있고 올 한 해는 어떻게 보면은 헛되게 보내지 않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겠다. 이건 누구나 다 갖는 생각입니다. 그러나 생각과 우리가 생각과 몸은 어떻게 해요? 일치가 안 될 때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일주일 동안 우리가 하나님 앞에 무엇을 받아야 되냐? 영적인 힘을 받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시면 있잖아요. 이 첫 주에 계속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면서 나가시면은 사람들이 볼 때는 이게 뭐 기도한 게 얼마나 대수냐 그렇게 생각하시지만은 하나님 우리 중심을 보시는 분입니다.
아멘.
저 딸이 그래도 일월 첫 주에 얼마든지 집에 가서 쉴 수도 있고 또 다른 일을 할 수도 있지만 이렇게 나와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구나. 내가 저 딸을 일 년 동안 지켜줘야겠다. 저 딸을 내가 일 년 동안 축복해주리라. 할렐루야.
아멘.
이런 은혜를 체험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그래서 결국은 있잖아요. 의혹은 앞섰지만은 베드로에게는 뭐가 제일 문제였었냐면 바로 이게 문제였습니다. 바로 뭐였냐면은 누가복음 우리 이십이 장 사십사 절 한번 읽어봅시다. 이십이 장 사십사 절. 자, 예수께서 예수께서 시작. 예수께서 힘쓰고 애써 더욱 간절히 기도하시니 땀이 땅에 떨어지는 핏방울 같이 되더라. 아멘. 예수님께서는 겟세마네 동산에서 막 기도를 하시는데 땀방울이 뭐같이 변했냐면 핏방울같이 변할 정도로 기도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사력을 다해서 기도했는지 모릅니다. 그런데 그때 제자들은 어떻게 있었냐면은 사십오 절입니다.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사십오 절 시작. 기도 후에 일어나 제자들에게 가서 슬픔으로 인하여 잠든 것을 보시고 사십육 절 이르시되 어찌하여 자느냐 시험에 들지 않게 일어나 기도하라 하시니라. 아멘. 그러니까 아까 옥에도 간다고 했고 주님을 죽는 데까지 따라가겠다고 말했지만은 실질적으로 뭐였냐면은 기도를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제자들이 지금은 이렇게 기도를 하지 못했지만은 나중에 있잖아요. 나중에 영적인 힘을 이제 받게 됩니다. 아주 영적인 큰 힘을 받게 돼요. 지금 여기서는 예수님을 따라다니면서는 기도도 하지 못하고 잠, 잠자면서 이렇게 생활을 했지만은 나중에 이제 예수님이 승천하시고 제자들에게 부탁하시면서 이제 제자들의 삶은 어떤 삶이 바뀌었냐면 완전히 달라졌어요.
저는 있잖아요. 우리 성도님들, 어떤 성도님들인지 그 성도님이 기도하는 성도님이라면은 그 성도님은 반드시 하나님이 축복해 주십니다.
아멘.
반드시 그 성도님의 삶은 미래가 있습니다.
아멘.
자, 우리 이 말씀만 이제 찾고 우리 말씀 붙잡고 이제 기도할 텐데, 우리 사도행전 한번 일 장 한번 보겠습니다. 사도행전 일 장. 자, 사도행전 일 장. 자, 우리 사도행전 일 장 십삼 절 한번 보겠습니다. 일 장 십삼 절. 자, 들어가, 들어가, 시작. 들어가 그들이 요한은 다락방으로 올라가니 베드로, 요한, 야고보, 안드레와 빌립, 도마와 바돌로매, 마태와 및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 셀롯인 시몬, 야고보의 아들 유다가 다 거기 있어. 십사 절입니다. 시작. 여자들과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와 예수의 아우들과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쓰더라. 아멘. 지금 며칠 이 여기 모이는 사람 백이십 명 정도 되는데 예수님의 어머니와 그리고 열두 제자와 그리고 예수님을 평상시에 따라다녔던 다른 제자들까지 합쳐서 약 한 백이십 문도가 계속 하나님 앞에, 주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우리가 아까 전에 잠들어 있었던 제자들과 지금 사도행전 일 장에 잠들지 않고 이제는 어떻게 해요? 어떻게 기도했냐면은 여기 보니까 오로지 기도에 힘썼다 했어요. 오로지 기도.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 한 주간 오로지 기도에 한번 힘쓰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그래서 저는 일월 첫 주 이렇게 우리 성도님들 또 저 역시 마찬가지로 우리가 집에 가서 밥도 먹을 수 있고 그렇지만은, 근데 진짜 이렇게 이, 이 시간이 진짜 우리, 우리 하나님이 봤을 때는 굉장히 복된 자리입니다. 예, 굉장히 이게 중요한 시간입니다.
아멘.
그러니까 일월 첫 주에 내가 하나님 앞에 기도로서 하나님 이 한 해 동안 저희 삶을 이끌어 주세요. 인도해 주세요. 함께 해 주세요. 이런 각오를 가지고 기도한다면은 반드시 이 한 해 하나님께서 정말 예비된 하나님의 축복이 있을 것입니다.
아멘.
사람의 힘으로 안 됩니다. 그리고 사람의 어떤 노력과 사람의 어떤 열정은 금방 꺼, 이 아까 전에 말씀처럼 베드로처럼 꺼지게 돼 있어요. 베드로가 그렇게 말했지만은 나중에 어디까지밖에 못 갔냐면은 제사장의 그 집 뜰에밖에 못 갔습니다. 뜰까지밖에 같이 못 갔어요. 십자가, 십자가까지 가는 사람, 그 십자가 죽는 곳까지 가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 가는 거냐면은 기도하는 사람이 갑니다.
아멘.
신앙생활도 어떤 내 노력으로 가, 내 어떤 힘으로 가, 내가 가는 것 같지만은 또 특별히 오늘 이 자리에 오신 사랑하는 성도님들 내 발걸음으로 온 것 같지만은 하나님께서 뒤에서 밀어주시고 이끌어주셔서 기도의 자리에 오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일 장 십삼 절부터 십사 절까지 여자들과 제자들과 그리고 여기에 모여있는 다른 제자들까지 오로지 기도에 힘썼더라 라고 하면서 나와 있는데 그 이유는 있잖아요. 안 봐도, 안 봐도 알 수 있습니다. 어떤 일들이 벌어지는지를 알 수 있어요.
제자들이 이후부터는 있잖아요. 강하고 담대하게 하나님께서 주신 능력을 가지고 자기에게 맡겨진 그 사역과 사명들을 얼마나 감당을 잘하는지 모릅니다. 성도님들, 자, 단언컨대 예언을 하면은 이 한 주 우리 성도님들이 기도의 자리에서 기도로 나아가신다면은 한 해 동안 하나님께서 위기 순간마다 어려운 순간마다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자, 우리 찬양하시고 이 시간 우리 뜨겁게 한번 아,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우리 끝나시고 자연스럽게 돌아가시고 금요일 마지막만 제가 아, 마음을 다해서 제가 뜨겁게 안수해 드리겠습니다. 주의 친절한 팔에 안기세 우리 마음이 평안하리니 항상 기쁘고 복이 되겠네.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그 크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날이 갈수록 주의 사랑이 두루 광명하게 비치고 천성 가는 일 편히 가리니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그 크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기뻐 찬미 소리 외치고 겁과 두려움 없어지리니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그 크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그 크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주의 친절한 팔에 안기세. 우리 마음이 평안하리니 항상 기쁘고 복이 되겠네. 영원하신 팔에 안기 주의 팔에 주의 팔에 그 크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날이 갈수록 주의 사랑이 두루 광명하게 비치고 천성 가는 길 편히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그 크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 기뻐 찬미소리 외치고 겁과 두려움 없어지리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그 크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저녁 시간에도 피곤한 가운데서도 주님 앞에 올라온 사랑하는 성도들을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들의 중심을 연합하여 주셔서 이천이십삼 년도 하나님 앞에 큰 은혜와 능력을 받고 승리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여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시간에도 마음과 시간과 물질을 드린 손길들이 있사오니 하나님께서 제목 제목마다 하나님께서 연락하여 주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다 같이 우리 주여 세 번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아버지, 살아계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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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시간에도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에도 주님 우리 성도님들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이 시간 아버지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이천이십삼 년도 하나님께서 도와주셔야지만 승리할 수 있습니다. 아버지.